자, 14번 문제 갑니다. 다음 그림의 두 삼각형 ABC와 DEF가 합동이라고 할 수 없는 경우를 갖다 골라라 라고 했네. 첫 번째 1번이요. AB하고 DE가 서로 같고요. 1번 이거야. 얘랑 얘랑 서로 같고요. 그 다음에 BC하고 EF랑 같고요. AC하고 DF가 서로 같습니다 라는 거네요. 그죠? 그럼 세 변의 길이가 다 같으니까 얘는 지금 SSS 합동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얘는 맞는 거예요. 합동 맞아요 라는 거죠. 그죠? 1번 됐죠? 그 다음에 지우고 2번으로 가겠습니다. AB랑 AB랑 우리가 DE랑 같고요. 그 다음에 AC의 길이랑 DF의 길이가 같고요. 그 다음에 각 B랑 각 E가 같아요. 각 B랑 각 E가 같아요. 이거 뭡니까? 합동이 되기 위해선 이거랑 이거랑 같아야죠. 두 변의 길이가 같을 때는 사이각, 끼인 각이 같아야 한단 말이야. 그치? 그럼 얘는 뭐야? 2번이 답이지 뭐. 안 된다는 거죠. 합동인지 아닌지 모른다. 할 수 없어요. 자, 그러면 3번 한번 볼까요? AC의 길이하고요, DF의 길이가 같아요. 그 다음에 BC의 길이하고 EF가 뭐 이번에 이게 두 개 같대요. 그죠? 뭐가 같아야 돼? 각 C하고 각 C하고 각 F가 같아야 된다는 얘기야. 각 C가 맞네요. 그죠? 그래서 얘는 지금 우리가 뭡니까? 요런 놈은요. 아, SAS 이렇게 우리가 되겠다. 틀렸네요. 근데 맞는 거라고. 이게 SAS 합동이란 얘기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4번. AC랑 DF랑 같아요. AC랑 DF랑 같아요. 각 A랑 각 D랑 같아요. 각 A랑 각 D랑 같아요. 그 다음에 각 B랑 각 B랑 각 E랑 같아요. 한 변의 길이가 같을 때는 나머지 두 각의 크기가 같으면 당연히 아싸 합동입니다. 이것도 아싸죠. 자, 이렇게 두 각이 같다는 거, 두 각이 같으면 당연히 얘랑 얘랑도 같아야 되는 거잖아. 그러면 한 변의 길이랑 양 끝각을 아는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우리는 ASA 합동이 되는 겁니다. 자, 4번 갑시다. 자, 4번에 이렇게 나왔어요. BC의 길이하고 EF의 길이가 서로 같아요. BC랑 EF의 길이가 서로 같아요. 각 B하고 각 E가 같습니다. B하고 E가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C하고 F 같아요. C하고 F가 같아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예요? ASA, 우리 아싸 합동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.